입력 2019.01.2103, 00 미드필더 기성용, 34진. 이 허벅지 부상 때문에 아시안컵 대표팀에서 중도 하차했다. 점호 9년 만 대회 정상을 노리는 한국 축구대표팀의 초대형 악재가 발생했다. 기성용은 지난 7일 필리핀과 치른 UAE 아시안컵 조별리그 1차 전후반전에 갑자기 오른쪽 허벅지를 붙잡고 그라운드에 주저앉았다. 햄스트링 근육 이상이 생겨 더 이상 경기를 뛸 수 없게 됐고 즉시 교체 아웃됐다. 이후 기성용은 2, 3차 전에 결장했고 열흘간 재활하며 몸 상태를 끌어올렸다. 181부터는 팀 훈련에도 참여해 22일 바레인과의 16강전에서 복귀할 것으로 예상됐다. 하지만 회복이 예상보다 너무 더뎠다. 대한축구 협회에 따르면 기성용은 19일 훈련 중 다시 허벅지 통증을 호소해 이날 저녁 정밀검진을 진행했다. 그 결과 기성용이 대회가 끝나는 2월 1일까지 몸 상태를 회복해 경기에 출전할 가능성이 희박하다는 결론이 나왔다. 기성용은 소속팀 회복기에 치료에 집중한다. UAE 기준으로 21일 오전 잉글랜드행 비행기를 탄다. 조별리그 3경기 3승으로 한창 기세가 올라있던 대표팀 분위기는 가라앉을 수밖에 없게 됐다. 기성용은 경기를 조율하는 능력과 패스 정확도, 킥이 아시아 최고 수준이다. 대표팀에서 기성용의 역할을 그대로 대체할 선수는 사실상 없다고 봐야 한다. 파울로 벤투, 포르투갈 감독으로선 세부 전략을 수정할 수밖에 없게 됐다. 무엇보다도 한국은 기성용이 가진 경험을 활용할 수 없는 점이 뼈아프다. 기성용은 현 대표팀에서 A매치 출장 횟수가 110회로 가장 많다. 19세 때인 2008년 베이징 올림픽부터 주요 메이저 대회에 빠지지 않고 출전할 만큼 대표팀에 없어선 안 될 존재다. 월드컵 만세 대회에 나섰다. 기성용은 또 손흥민이 전주장을 맡아 흔들리던 대표팀 중심을 잡아줘 동료들 사이에서 정신적 지주로 불리기도 한다. 기성용은 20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Thank God it's finally over 감사합니다 하나님, 마침내 끝났습니다. 라는 의미심장한 문구를 올려 대표팀을 떠나는 심경을 전했다. 기성용이 국가대표 은퇴 결심을 굳힌 것으로 보는 시선이 많다. 카피라이트 조선일보 닷컴 제휴한.